박남윤입니다. 반갑습니다. 11개 팀에서 가장 먼저 나와서 좀 떨리긴 하는데요. 저희 연산 난타는 현재 연산면 거주자에 한해서 24명이 신명나고 유쾌하게 매회 수업을 진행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5명 정도가 신입회원으로 들어오고자 대기 중에 있고요. 이게 노인의 난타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5년간. 그래서 주민자치 프로그램으로 등록을 해주십사 해서 지금 제안을 제가 했고요. 난타는 손으로 북을 치고 동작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대근육하고 뇌를 자극해서 치매 예방에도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또 우리 이제 흥을 유발시켜서 우리 중년 이후에 혹시나 있을 수 있는 우울증이나 또 의욕상실감 이런 것들을 좀 없애주는 그런 효과가 탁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름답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저는 난타를 적극적인 주민자치 프로그램으로 제안을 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최임진입니다. 제가 좀 이런 자리가 서툴러서 좀 적어왔어요. <clears throat> 저희 놀이교실은 회원수가 40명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놀이교실은 모든 축제나 각종 행사에 모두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회원들이 고된 농사일을 하면서 밤마다 모두가 놀이교실이 있어서 즐겁고 행복하고 서로가 새로운 신곡 같은 신나는 노래로 스트레스를 풀고 살아가는 데 큰 활력소가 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 놀이교실은 없어서는 안 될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지역 내에 각종 행사를 적극적으로 참여함은 물론 연산의 아름다운 메아리가 화음을 늘 선사하는 그런 놀이교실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주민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엄청 떨리긴 하네요. 저는 연산시장에서 정육점을 운영하고 있는 김인남이라고 합니다. 제가 배드민턴을 신청하게 된 이유는요, 지역 주민들과 소통도 나누고 화합도 하고 건강도 지키자 하는 그런 취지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간단 명료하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색소폰 회장을 맡고 있는 정성희입니다.
남자들의 이 로망은 나이를 먹어서 뭔가 한 가지의 악기를 이렇게 다룰 수 있는 그런 삶을 갖고자 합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에 대세를 이루고 있는 것이 색소폰입니다. 왜냐, 색소폰은 혼자서 연주를 할 수 있고 혼자서 이렇게 즐길 수 있고 또 면 행사나 모든 행사에 또 불우한 이웃 여러 군데를 방문해서 함께 이렇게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악기이기 때문입니다. 저희 색소폰은 금년 4월에 색소폰 교실을 개강을 했습니다. 현재는 한 20여 명의 남녀 회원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몇 개월은 되지 않았지만 아주 열심히 하고 있고요. 내년도는 더 많은 회원들이 이렇게 열심으로 하고 또 신입 회원들이 이렇게 대기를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색소폰 교실을 주민자치 교실에 이렇게 후원을 해주심으로 인해서 이 논산 지역에 피폐가는 이 문화생활을 좀 더 활성화시키고 또 삶의 질을 이렇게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각 교실 회장을 처음 맡아서 한 최종갑입니다. 우리 서각은 한 4년 전에 이렇게 프로그램에 선정돼 가지고서 지금 열심히 하고 우리는 중앙무대 대한서각협회 다수들 대상도 받고 상도를 많이 타고 작가도 많이 탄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좀 날로 발전되는 우리 서각 교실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잘 우리는 운영이 잘 되고 있고 또 제가 앞으로도 맡아서 더 잘하려고 노력을 해서 우리는 참 여럿이 잘 모여갖고 저렇게 내가 해보니까 잘 이게 참 좋은 프로그램인 줄 알고 있습니다. 이 서각에 대해서 다시 모르시죠? 서각이라는 것은 나무에다가 내가 쓴 글씨를 써서 붙여가지고서 그걸 칼로다가 이렇게 파내는 겁니다. 여러 가지 예술적 타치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여러분 많은 선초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는 한준정입니다.
지금 현재 그 서예 교실의 회장을 맡고 있으면서 지금 우리 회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안서를 제출을 했는데 서예 교실의 필요성에 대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서예라는 것은 뗄 수야 뗄 수 없는 그 유구한 전통을 갖고 있는 서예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정이나 관공서에 가서 보면은 우리 서예 그 작품이라든가 이런 것이 그 가정이나 그 관공서에 꼭 붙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 우리 서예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명상 중에 정신 수양이 되고 또 인격 도야나 최고 적합한 취미라는 것을 모든 사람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서예라서 접하다 보면은 그 구부러졌던 허리도 교정이 되고 또 앉아서 그 글씨를 쓰기 때문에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치매 예방도 될 확률이 상당히 높고 정서적으로는 안정이 되기 때문에 그 상당히 그 좋은 그 서예 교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서예는 시골에서 그 취미 활동하기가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그 상당히 비용이 적게 든다는 거. 한번 그 장비를 장만해 놓으면은 크게 들어갈 돈이 없습니다. 이 서예라는 것은. 그래서 그 서예의 그 필요성이 꼭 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서예를 함으로써 인내심이 길러지면서 성격이 바뀌는 것도 제가 직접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서예라는 것은 인성교육의 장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그 취미 활동이 있겠지만서도 우리의 그 서예 교실이 장려함으로써 앞으로 지금까지도 해왔지만서도 모든 그 우리 그 행사라든가 축제에 저희가 그 참여를 해가지고 우리 저 작품도 전시를 했고 가운도 써주게 이런 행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서예 교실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이걸 지원한 주재순입니다. 저희 신임 회장님이 계신데 오늘 부득이한 이유로 제가 나오게 됐어요. 저희 에어로빅은 신나는 음악에 동작이 쉬워서 남녀노소나 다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운동을 하고 나면 아, 나도 뭔가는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자부심도 느끼고 인지능력도 향상된다고 합니다. 삶의 활력소가 생기고 운동을 하고 나면 쌓였던 스트레스도 확 날아가 버립니다. 에어로빅 운동을 생활화해서 건강 지킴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어서 연산에 웃음꽃이 피는 동고동락이 되었으면 바람입니다. 없어서는 안 될 에어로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요가 교실을 요가교실 회장 김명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초등학교 이후에 이렇게 나와서 발표한 거 처음이라 많이 긴장되고 많이 떨립니다. 부족하지만 잘 봐주세요. 매년 프로그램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개강해 주셔서 저희들이 연산면 주민들이 건강하고 활기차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민자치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요가를 설명하기 전에 잠깐만 여러분에게 동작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손을 뒤로 해보세요. 해보세요. 안 돼. 아니, 지금은 이렇게 좀 반대로 한번 해보세요. 예, 저희들 몸이 보기에는 멀쩡해요. 걸어다닐 때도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동작을 해보면 저희들 신체가 불균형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요즘은 최근에 잘못된 식생활과 반복적인 노동으로 인해서 신체의 불균형을 가진 사람이 많으므로 운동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운동 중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것이 요가입니다. 요가를 하면 얻을 수 있는 효과를 보면 첫 번째는 요가를 하면 저희들이 평소에 안 쓰던 근육을 찾아서 쓰기 때문에 균형을 잡아주고 유연성을 향상시켜주고 덤으로 군살이 빠짐으로 다이어트의 효과도 있습니다. 둘째, 뇌의 활성산소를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 집중력과 기억이 증강되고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셋째, 요가 호흡법을 통해서 기혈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체내에 쌓여있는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요가를 앞으로도 계속 선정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 고유의 악기예요. 이렇게 악기는 이렇게 있고 참고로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프린트를 해갖고 왔습니다. 강좌 소개는 취파는 궁중에서 연주되어 온 연례악의 하나로 과거 임금의 행차나 군대의 행진 또는 개선들을 행진할 때 쓰이던 음악입니다. 지금은 큰 행사나 나라의 중요한 일이 주로 대취타가 등장하여 연주하며 행진합니다. 취타는 말 그대로 불고 치는 악기로 관악기인 나발, 나각, 소금, 판피리, 태평소 등이 있고 타악기인 자바라, 용구, 운나, 북, 장구, 꽹과리, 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모집 정원은 현재 20명이 되어 있고 또 지속적으로 인원을 증원하고 있습니다. 악기 30명과 기수 20명으로 총 50명 이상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악기 종류가 많아 전공자 선생님의 레슨은 시간당 10만 원 이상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에 4시간은 배워야 하는데 레슨비가 100만 원이 넘는 관계로 부담스럽기 때문에 주민자치 프로그램에 의해서 국수 전공자 선생님의 지도로 배우게 제안서를 올립니다. 시설 지원은 수업 장소는 연산 백중놀이 전수관을 이용 허락받았습니다. 그 단체 협찬과 개인 스폰으로 500만 원 상당의 현재 자바라, 용구, 운나 등 악기 구입을 한 상태이고 나머지 악기는 각자 개인이 구입하여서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왜 이렇게 떨리죠? <laughs> 남편이 와 있어서 더 떨린가? 네, 참고로 논산 세무서에 고유 번호증이 등록되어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1분 남았습니다.
네, 그리고 충청 남북도에 천안 한 곳, 청주 한 곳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좀 우리 것을 아끼고 보존하는 황산벌 취타대의 대취타 공연을 우리 가락에 어깨춤을 추고 웅장한 연주에 환호할 수 있도록 하는 황산벌 대취타를 만들 수 있게 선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논산시 황산벌 대취타 육성으로 연산면 주민자치 프로그램이 논산 문화의 발전과 논산의 대표적인 문화 행사로서 앞으로 논산시의 대표적인 축제 및 행사에 크게 기여하며 논산 시민에게 볼거리 제공과 시민의식 고취 및 발전에 중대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때는 저희 회원들이 약 한 8명 정도 논산의 강남이 원장님한테 이거를 강습을 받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후로는 한 해 한 해 우리 기량도 늘고 인원도 충원이 되어 현재는 42명의 회원이 연산 풍물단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하고 있는 풍물은 안진반 사물놀이하고 선반 판굿, 그리고 길놀이, 우리 논산만이 할 수 있는 두레풍장 등을 배우고 현재 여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간단히 저희 풍물단이 활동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16년도에는 논산시 연합풍물단 경연대회에서 1등을 하였고요. 좀 자랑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2017년에는 광주 충장대에서 약 84개 팀, 전국 84개 팀 중에 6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논산 국악협회와 같이 연합을 해서 공주 도대회에서 같이 출전을 해가지고 그때도 등수에는 올랐지만 하위권에서 <laughs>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논산시에 강경 젓갈축제나 딸기축제, 연산 대추축제 등 백중놀이 행사까지 여러 가지 우리가 공연을 지금 하고 있고요. 이번에 성동면, 은진면, 논산 복지팀, 연산면 등 이 5개 팀이 논산시 연합풍물단을 결성하여 사업법인체로 등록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12월 14일에는 논산시 예술인의 밤 행사에서 연산 풍물단 대표로 제가 논산 예총협회 표창장도 얼마 전에 받고 왔습니다. 이 모든 것이 면장님이나 우리 연산면 주민의 도움이 있었기에 저희가 이렇게 발전할 수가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오늘 저희 풍물단을 선정해 주신다면 앞으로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연산 풍물단이 주민자치 프로그램이 계속 발전하며 연산에 보답할 것을 맹세드립니다. 이상으로 저의 경청을
예, 수고하셨습니다.